쪽에 보면 채널 A가 건물이 흔들린 데 가서 밑에 줄을 갖다 매놨어요. 그래도 우리는 소리를 질러야 됩니다. 함성 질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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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물 똑바로 붙잡고 있으세요. 천만 명이 소리를 지르면 지축이 흔들린다는 소리를 못 들었어요? 자, 이번에는 대한민국 권투를 대표하는 사전 오기의 신화 홍수환 선수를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참 잘생기셨습니다. 제가 어제는 헌대, 그, 헌대 앞에 가서 이제 연사로서 많이 하고 차를 파킹하고 지하실에 나왔는데 거기에 좌빨들이 집회하고 있는 데로 나왔어요, 내가. 그래서 내가 딱 빨간 걸 보여주면서 잘 알아보는 사람이 있었겠죠. 근데 아무 말도 못해. 홍수환 이러질 못해. 다 떼놈들이야, 떼놈들. 내 얼굴을 몰라. 유튜브에도 나오지, 티비에도 나오지, 가끔 마누라 따라서 텔레비에도 나오잖아. 내 얼굴을 몰라. 다 떼놈들이에요, 여러분. 우리가 이런 사정에 이르렀어요. 정신 똑바로 차리고 머리 이 눈 밑에서 이 목까지 마스크 둘른 놈은 떼놈이야. 여러분, 나한테 와서 권투 좀 배워가지고 가. 예? 빵에 보내는 거 가르쳐드릴게. 예? 이 나라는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. 우리가 지켜야 미국도 도와줍니다. 우리는 육이오 때 우리를 도와줬던 십육 개국의 우호국이 아직도 있습니다. 어제 내가 뭘 느낀 줄 알아요? 태극기는 아름다워요. 태극기는 얼굴도 다 잘생겼어. 이 종북 주사파들은 생긴 것도 궁해.
부하지 못해 다 공산당에 생겼어. 여러분, 시간 없는데 맞는 말만 하자면 우리는 다시는 지지 않는 나라가 돼야 되고 사법고시도 다시 부활시켜야 됩니다. 맞습니다. 가짜로 다 컨닝을 해갖고 된 아이들이 지금 높은 자리에 다 앉아있어요. 쉽게 이야기하면 사회전 육회전도 안 뛴 애들이 좌표 자리에 앉아있다고요. 자, 일어납시다. 우리가 선을 위해서 싸우다 죽으면 우리는 천국 가요. 반드시 천국과 지옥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어제도 제가 이 말, 이 말씀을 했습니다. 이공삼공들이여, 앞으로 오는 이천삼십 년에는 여러분들의 세상이 될 것이니 부디 이 나라를, 이 대한민국을 새로운 대한민국, 새한민국을 만들어서 자자손손이 다시는 지지 않는 나라, 내 나라 대한민국을 만들자! 만들자! 만들자!
감사합니다. 우리 홍사연 선수에게는 맨손으로 전북 좌파 백 명을 죽통을 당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세상에 어떻게 이런 쓰레기들이 많은지 이 쓰레기 치우는 데도 한 삼 년이 걸릴 건데, 그죠? 자, 이번에 비상계엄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헌법을 헌걸레로 만드는 학자가 있는가 하면은 헌법을 세법으로 만드는 학자가 있다는 걸 우리는 눈으로 똑똑히 목격을 했습니다. 그런데 아직도 이분의 말을 제대로 귀담아 듣지 않는 대한민국 법조인들, 지금부터 똑바로 들을지어다! 헌법학자 김학수 교수를 모시겠습니다.